있어요. 여기 많이 달렸더라.
어디?
진짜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렸지.
맞네.
우와.
보이려나? 모르겠다.
기가 막히도록 달렸다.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렸어요.
잘, 이렇게 해도 돼?
주렁주렁.
맞네. 진짜 많이 달렸네.
있어서 좀 깜빡하지 않아? 돌려줄까?
아니?
한번 돌려줄까? 민들레도 피고 밑에. <gasps> 겁나게 열리지?
아, 많이 열렸네.
엄마 조롱조롱 열린다더라 이가.
<laughs>
<laughs>
와,
저 뒤쪽에 봐라. 같아.
진짜 많이 열렸다. 뒤에 어디?
저 뒤쪽에 가봐. 너무 많이 열려. 너무 많이 열려. 저 뒤쪽에.
와, 진짜 많이 열렸네. 이거 엄마 근데 못 먹지 않아?
먹는다.
먹는다고?
벌써 달고 맛있다. 너 앵두 안 먹어봤지?
응, 난 안 먹어봤어.
앵두가 그렇게 쉽게 안 열리더라.
아, 그래? 우와, 진짜 많다. 다 그냥 다 열려있네. 잘 키웠네, 엄마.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입술이라는 게 여기에 표현했네. 그자?
응.
이래 나니까 식물도 덜 더워하고 좋네.
이 망?
그래.
이 망을 설치한 이유는 뭐지?
새가 와서 다 따먹을까 봐.
<laughs> 엄마 욕심쟁이야?
조금 더 나누기 싫은 이 마음.
아니야. 아니야. 나는 내게 소중해서
아니, 그래도 새도 줘야지.
새도 줘야 되는데, 저쪽에 사과도 다 쪼아보고 익지도 못하게 다 망치고 간다니까.
맞아.
음,
하나만 딱 따먹고 가면 두 개 따먹고 가면 되는데 여러 해를 다 못 쓰게 망하게 한다고.
음, 음,
이봐라, 여기 엄청 열리지. 이거 봐. 겁나게 열리지.
음.
이거 봐봐.
가지 하나 꺾어도 돼?
안 돼.
엄마 욕심쟁이야?
<laughs> 이거 봐봐. 너무 많이 열렸지.
응, 진짜 예쁘다. 앵두
너 이렇게 많이 열린 앵두 봤나?
못 봤어.
이거
힘들어.
열려, 여기 우로 봐.
원하는 각도가 되겠다.
밑에서 위로. 잠시만.
엄청 열렸지, 이렇게.
우리
우와, 밑에서 위로 이렇게.
어.
그럼 빨갛게 나오지가 않네.
블루베리 냄새 맡는다.
그러네. 빨갛게 나오지. 햇빛 때문에 모른다, 지금. 빨갛게 나온다.
나온다고?
응.
너무 예쁘다, 엄마.
응.
됐어.
사진 이쁘게 찍으라. 오랜만이에요.
다시, 다시.
오랜만이에요. 블루베리 하우스.
블루베리 총 몇 그루야?
국화의 정원에 블루베리가 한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그루가 하우스가 됐어요.
<laughs> 6그루.
블루베리 하우스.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응.
이거.
저 위에 찍어야지.
이거.
응, 응. 가까이 그렇지. 가리지 않고. 우와, 블루 색깔 이쁘지? 응. 이런 데도 쭉. 아, 블루베리 나오네.
보리는 진짜 어이없다. 보리는 진짜 어이없다. 그래도 엄마.
보리 우리 이거 식혜, 어?
어.
보리 식혜 해먹고, 그 찌꺼기 버렸는데 이게 알갱이가 돼서 보리가 났어요.
응. 보리가 났네.
응. 근데 갈리지 않는 통보리가 있었나 봐. 씨앗이 될 만한 거.
와, 미쳤다. 이거 진짜 보리다.
응?
꽤 많이 났네.
응. 새싹보리 이제 해먹, 씨받아 새싹보리 해야 되겠다.
우와.
멋지지?
응, 대박.
가자. 햇빛을 좀 이겨야 되지. 면역이 이래 떨어지가.
와, 어떻게 그렇게 <laughs> 꼬리 살짝만.
유일한 그늘, 지금 시간에 유일한 그늘.
지금 산책 갔다 와서 더운데 선풍기는 못 틀어줄 망정.
옥상에 끌고 와.
<laughs> 자기가 온대놓고. <laughs> 선풍기 내려가자. 가자.